저는 지금 영상을 녹음하기 위해 홀로 다쏘 시스템 코리아 사무실이 있는 아셈타워 구 층 회의실에 앉아 있습니다. 이 방의 온도는 현재 약 섭씨 이십오 도입니다. 저는 방금 이 방의 온도라는 물리량을 이십오라는 하나의 성분, component, 즉 양이나 크기만을 나타내는 하나의 숫자를 통해 정량적으로 표현하였습니다. 어떠한 물리량을 하나의 숫자로만 나타낼 수 있는 경우 우리는 이를 스칼라 물리량이라고 합니다. 대표적인 스칼라 물리량으로는 시간, 부피, 속력, 거리, 온도, 에너지, 질량, 압력 등이 있습니다. 제가 있는 회의실은 구 층에 있고 저의 원래 자리는 삼 층의 어딘가입니다. 그럼 제 책상의 위치를 O라고 표시하고 현재 회의실까지의 위치, 즉 변위는 물리적으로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 크기와 방향을 가지는 물리량인 벡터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제 책상 위치에서 삼 차원 직교좌표계를 하나 상상하고 회의실의 위치를 각 좌표축과 일치하는 basis 벡터, 기저 벡터를 활용하면 회의실의 위치를 내가 정한 좌표계를 기준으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물론 벡터의 절대값을 통해 삼 층의 제 자리에서 회의실까지의 직선거리를 계산할 수도 있죠. 벡터로 표현되는 물리량은 변위를 포함해 속도, 가속도, 힘, 운동량, 충격량 등이 벡터로 표현됩니다. 그렇다면 오늘의 주제인 스트레스, 응력이라는 물리량은 어떠한 수학적 도구를 통해 표현할 수 있을까요? 응력이라는 녀석 역시 스칼라 아니면 벡터로 표현되는 것일까요? 우선 응력이란 물체 외부에 외력이나 열이 가해지면 내부에 발생하는 물리량입니다. 우리는 맨 처음 재료역학에서 응력에 대한 정의를 배울 때 이런 설명을 듣습니다. 응력은 단위 면적당 작용하는 힘이라고 말이죠. 그리고 단위 면적당 작용하는 힘이라는 녀석이 단위 면적의 수직한 방향으로 작용하면 수직응력, normal stress라고 하고, 면의 접선 방향으로 작용하면 이를 전단응력, shear stress라고 합니다. 저는 방금 수직응력과 전단응력이라는 것은 단순히 하중 나누기 면적으로 정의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생각해보니 하중 P는 벡터고 면적은 그냥 스칼라이니 수직응력과 전단응력은 크기와 방향이 있는 벡터입니다. 그럼 응력은 벡터일까요? 좀 고민을 해보았는데요. 제 생각에는 보시는 것처럼 만일 우리가 하나의 면적에 대해서만 이야기한다면 응력은 벡터다 라고 말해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응력을 정의하는 것은 수계산 등의 편의를 위해 거시적으로 그렇다는 것이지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보면 응력이라는 것은 그리 단순한 것이 아닙니다. 실제로 구조 해석을 해보면 바로 헷갈리죠. 이렇게 생긴 형상을 쓰리디 Experience Works 구조해석 롤을 통해 해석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정의에 의하면 노란색 면적의 응력은 면적 나누기 P로 일정해야 할 것 같습니다.
플랫폼을 통한 구조 해석을 해보면 물체는 보시는 것처럼 늘어나면서 균일하게 변형되지 않습니다. 이러한 현상은 실제 금속 물체에서도 관찰됩니다. 따라서 응력의 분포도 균일하지 않습니다. 앞서 본 노란색 단면 영역의 수직 응력을 살펴보기 위해 중앙 부근의 요소들만 띄워놓고 살펴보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단면의 응력 분포는 균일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이와 같은 응력에 대한 단순한 정의는 구조물의 단면의 평균적 응력이라고 생각해야 합니다. 외력이 가해졌을 때 삼 차원 물체는 평형을 이루기 위해 물체의 내부에 내력, internal force가 발생하는데 이 내력은 물체 내부 각 위치별로 다르게 분포될 것입니다. 따라서 각 위치별로 응력도 균일하지 않은 것입니다. 이제 삼 차원 물체 내부 특정 위치들을 대표하는 아주 작은 미소 체적이 있다고 상상을 해봅니다. 그리고 내력 성분이 그림에서의 미소 체적 표면에 가해졌다고 생각하면 앞에서 본 수직 응력과 전단 응력 개념을 활용해서 우리는 응력 상태를 기술할 수 있습니다. 그 응력 상태라는 것은 stress tensor로 표현됩니다. 그 응력 텐서라는 것이 무엇인지 본격적으로 알아보기 전에 체크하고 넘어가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응력이라는 것은 단위 관점에서 압력과 동일합니다. 에스아이 단위 체계에서 압력과 응력은 둘 다 제곱미터당 일 뉴턴의 힘을 의미하는 파스칼 단위를 사용합니다. 그러나 이 둘은 다른 것입니다. 압력은 물체 외부면에 항상 수직으로 작용하는 명백한 스칼라 물리량입니다. 그러나 응력은 물체 내부 우리가 개념적으로 생각해낸 아주 작은 가상의 체적 표면에 작용하는 것이죠. 한편 압력은 내가 고려하고 있는 좌표계가 변하더라도 값이 일정한 스칼라 물리량이지만 응력은 좌표계가 변하면 성분값들이 변하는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혼돈하지 않기 위해서 응력을 정의하는 용어, 단위 면적당 작용하는 힘이라는 설명은 이렇게 좀 더 풀어서 설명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물체 내부의 미소 단위 면적당 작용하는 외부 힘에 의해 발생한 내부 힘이라고 말이죠. 본격적으로 응력 텐서를 알아보기 위해 이와 같은 형상을 솔리드웍스로 모델링하였습니다. 이 구조체는 교량의 하부일 수도 있고 어떤 기계장치의 일부일 수도 있습니다. 어찌됐든 이러한 구조물에 다양한 하중이 가해진다고 생각하면 구조물의 내부에는 응력이 발생합니다. 응력은 물체의 내부 위치마다 다 다르다고 했는데 그중 한 지점을 생각해 봅니다. 여기 물체 내부 임의의 아주 작은 영역을 붉은색으로 표시해 두었습니다. 그럼 이 지점에서의 응력 상태는 어떻게 될까요? 이곳에서의 응력을 생각해 보기 위해서 각 좌표축의 수직한 방향으로 물체를 깍두기 썰듯이 잘라보겠습니다. 이 붉은 특정 지점을 기준으로 X축에 수직하게, Y축에 수직하게, 그리고 Z축에 수직하게 잘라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X축의 수직한 면을 바라보겠습니다. 그리고 그 면에는 우리가 관심 있는 아주 작은 영역이 있습니다. 붉은색으로 표시되어 있고 아주 미소한 면적이 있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이 면에 작용하는 내력, 힘의 성분을 좌표축에 따라 분해하고 각 힘들을 미소 면적으로 나누면 세 개의 응력항, stress component를 얻을 수 있습니다. 시그마 엑스엑스, 시그마 엑스와이, 시그마 엑스지로 말이죠. 세 개의 응력항을 살펴보니 앞에 X라고 하는 아래첨자가 공통적으로 붙어 있습니다. 이것은 이 응력항들이 X축의 수직한 면에서 관찰한 것임을 의미합니다. 시그마 엑스엑스는 X축의 수직한 면에서의 X방향의 응력을 뜻합니다. 시그마 엑스와이는 X축의 수직한 면에서의 Y방향의 응력을 뜻하고 시그마 엑스지는 X축의 수직한 면에서의 Z방향 응력을 뜻합니다. 이와 동일한 개념을 Y축과 Z축의 수직한 면에 대해서도 동일하게 적용할 수 있습니다. 동일한 관심 영역을 이번에는 Y축의 수직한 면으로 바라봅니다. 마찬가지로 세 개의 응력항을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각각 Y축의 수직한 면에서의 X방향, Y방향, Z방향의 응력을 의미합니다. Z축도 마찬가지죠. 세 개의 응력항이 각각 Z축의 수직한 면에서의 X방향, Y방향, Z방향의 응력을 의미합니다. 각 면마다 세 개의 성분이 있었는데 이들을 모아서 행렬의 형태로 표현합니다. X축의 수직한 면과 관련된 성분들은 첫 행에, Y축과 Z축의 수직한 면에서의 성분들은 각각 두 번째, 세 번째 행에 배치합니다. 자, 이렇게 아홉 개의 성분으로 된 것을 응력 텐서라고 합니다. 붉은 점으로 표기했던 물체 내 특정 지점에서의 응력 상태는 스칼라, 벡터도 아니라 텐서 물리량입니다. 온도는 숫자 하나, 삼 차원 공간 벡터는 숫자 세 개가 필요했는데 응력은 아홉 개의 숫자로 표현됩니다. 대각항을 제외하고는 모두 전단 응력이기 때문에 전단 응력 성분을 이렇게 타우 기호로 표기하기도 하고 엑스, 와이, Z축 대신 일, 이, 삼 숫자를 활용해서 나타내기도 하는데 모두 다 응력 텐서를 의미합니다. 그런데 약간 헷갈립니다. 여기 이것들은 모두 동일한 방향을 가리키는 것 같은데 왜 합치지 않고 따로따로 구분해야 하는 것일까요? 그 이유는 물리적으로 각 성분이 구조물의 변형 측면에서 각기 다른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가령 시그마 엑스엑스는 물체를 X방향으로 늘리는 역할을 합니다. 반면 시그마 와이엑스는 물체를 우리가 고려하고 있는 좌표계에서 물체를 엑스와이 평면에 대해 사다리꼴 형태로 찌그러뜨리는 전단 변형을 일으키는 역할을 합니다. 이와 비슷하게 시그마 지엑스는 물체를 엑스지 평면에 대해 전단 변형을 일으키는 역할을 합니다. 이처럼 담당하는 역할들이 다르니 같은 방향인 것 같아도 합치면 안 되고 아홉 개의 성분으로 표현해야만 삼 차원 물체의 응력 상태를 기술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자, 이제 이 붉은 점을 우리가 앞서 상상했던 미소 체적으로 바라보고 앞서 살펴본 응력 텐서의 아홉 개 성분을 표시하면 이렇게 됩니다. 한편 이 미소 체적도 평형을 이루어야 하기 때문에 반대쪽 세 개 면에도 이렇게 반대 방향의 아홉 개 성분을 표시할 수 있습니다.
응력 텐서는 아홉 개 성분을 가지고 각 성분은 두 개의 기저 벡터 i와 j를 가집니다. 앞에 i는 어떠한 면에 대해 수직한가를 나타내는 것이고 j는 응력의 방향을 나타냅니다. 응력 텐서에서 시그마 엑스와이가 숫자 오로 표시되어 있다면 x축에 수직한 면에서의 y 방향의 전단 응력값이 오의 크기를 가지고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참고로 응력은 이 차 텐서입니다. 온도라는 물리량을 표현할 때 우리는 기저 벡터가 필요 없었습니다. 그리고 한 개의 성분, component만으로 온도라는 스칼라 물리량을 표현하였습니다. 벡터에서는 엑스, 와이, z라는 세 개의 성분이 필요했는데 이때 각 성분별로 한 개의 basis 벡터를 필요로 하였습니다. 응력의 경우 아홉 개의 성분이 필요했고 각 성분당 basis 벡터가 두 개씩 활용되었습니다. 각 component당 필요한 basis 벡터의 개수는 텐서의 차수와 관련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스칼라는 영 차 텐서, 벡터는 일 차 텐서, 응력은 이 차 텐서입니다. 결국 차수만 달랐지 스칼라나 벡터도 텐서인 것입니다. 텐서는 세상의 모든 물리량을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응력 텐서는 이 차 텐서이지만 수학적으로 삼 차, 사 차, n차 텐서도 존재할 수 있습니다. 삼 차원에서의 응력은 아홉 개의 성분을 가진다고? 그러면 벡터가 아홉 개의 성분을 가지면 이것도 second order 텐서인가? 라고 헷갈리시는 분들을 위해 잠시 설명드리면, 구조 해석에서는 물체의 내부 공간에 변위나 힘을 수학적으로 표현하기 위해 변위 벡터, 힘 벡터 등 n차원의 벡터를 사용하는데 이 벡터들 역시 각 성분이 하나의 basis 벡터를 사용하므로 벡터는 차수가 높아지더라도 일 차 텐서입니다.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일 차 이상의 텐서, 즉 변위나 응력 텐서는 고려하는 좌표계가 변하면 성분, component들은 변하게 됩니다. 이 차원 벡터의 경우 이처럼 기준이 되는 좌표계가 변하면 벡터의 성분값이 변하게 되죠. 이와 유사하게 응력 역시 기준이 되는 좌표계가 변하면 응력 텐서 성분값들이 변하게 됩니다. 기억해야 할 점은 응력 성분은 내가 고려하고 있는 좌표계에 따라 변한다는 것입니다. 한편 이러한 변화는 일정한 변환 규칙에 따라 이루어집니다. 그런데 벡터나 텐서는 좌표계가 변하더라도 변하지 않는 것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 차원 벡터의 경우 이처럼 기준이 되는 좌표가 변하면 벡터의 성분값은 변하지만 벡터의 크기는 항상 일정합니다. 이러한 성질을 응력 텐서 역시 지니고 있습니다. 우리가 가상의 미소 체적을 고려할 때 이런 식으로 기울어진 형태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될 경우 응력 텐서를 구성하는 성분값들은 변하게 되지만 변하지 않는 것들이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나의 몸무게가 지구와 달에서는 다르지만 나의 질량은 일정한 것처럼 좌표를 변환하면 성분은 변하더라도 변하지 않는 불변인 것들이 있습니다.
이를 stress invariant라고 합니다. 이처럼 좌표 변환에도 변하지 않는 성질들을 활용하면 유용할 것 같은데요. 변환하면 값이 바뀌는 아홉 개의 component, 뭔가 복잡하고 짜증납니다. 그래서 응력 텐서를 스칼라 느낌의 형태로 간단히 줄여서 쓸 수는 없을까 해서 고안된 응력 표현 방법 중에 하나가 von Mises stress입니다. 많은 구조해석 엔지니어들이 이 응력을 통해 구조물의 강도를 평가하죠. Von Mises stress와 관련된 내용들은 다음에 좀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응력과 관련된 내용은 이 하나의 영상에서 다 담을 수 없을 정도로 상당히 방대합니다. 시뮬레이션 에스프레소에서는 기회가 되는 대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응력 텐서의 개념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복잡한 응력 텐서의 개념을 알아볼 가치가 있는 이유는 쓰리디 Experience Works 구조해석, 아바쿠스, 솔리드웍스 시뮬레이션 등 FEM 솔루션들을 활용한 응력 결과를 볼 때 다양한 방식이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구조해석 목적에 따라 응력 성분을 좀 더 자세히 살펴봐야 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응력 텐서 개념을 이해하는 것은 충분한 가치가 있습니다.